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세계 각국의 다양한 음식 중에서 선정된 가장 맛있는 음식은 아래와 같습니다. 십 위 타코 멕시코 마이너스 부드럽고 바삭한 타코쉘에 고기와 채소가 들어있어 한 입에 즐길 수 있는 멕시코의 대표 음식입니다. 구 위 치킨 라이스 인도 마이너스 향신료와 양파로 풍부하게 향을 낸 인도식 치킨 라이스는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요리입니다. 팔 위 파스타 이탈리아 마이너스 이탈리아 전통 요리인 파스타는 다양한 종류로 많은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맛있는 음식입니다. 칠 위 댄더기 한국 마이너스 고기와 채소를 비벼 먹는 한국의 대표 음식인 댄더기는 매콤하고 고소한 맛으로 유명합니다. 육 위 스시 일본 마이너스 신선한 회와 식초로 맛을 낸 일본의 대표 음식인 스시는 고급스러우면서도 깔끔한 맛으로 손님들을 매료시킵니다. 오 위 파에야 스페인 마이너스 해산물과 쌀을 함께 볶아 만든 스페인의 대표 요리인 파에야는 푸짐하고 맛있는 음식으로 소개됩니다. 사 위 필라프 인도네시아 마이너스 스파이시한 향신료와 색다른 재료를 사용하여 만든 인도네시아의 필라프는 진한 맛과 향이 일품입니다. 삼 위 태국 카오팟 태국 마이너스 달콤하고 매콤한 맛이 일품인 태국 카오 팟은 개운한 향신료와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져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이 위 피자 이탈리아 마이너스 얇고 바삭한 지하면에 토마토 소스와 치즈를 올린 이탈리아의 대표 음식인 피자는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. 일 위 햄버거 미국 마이너스 고기 패티와 다양한 토핑으로 만든 미국의 대표 음식인 햄버거는 단순하지만 누구나 좋아하는 음식입니다. 감사합니다.